안녕하세요. 저는 고예진 청년입니다. 저는 요즘 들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더욱더 느끼고 체험하고 싶어 제 나름대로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쌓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닌 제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열심을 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쁨이 없이 쉽게 지쳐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때에 맞게 저의 믿음을 성장시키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순간이 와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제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겨자씨 같은 믿음을 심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려면 제 것이 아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힘을 내야 하는 것이겠지요. 하나님, 저의 신앙의 뿌리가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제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